이상하게 오늘따라 영상이 못생겨 보이게 <laughs> 나오는 거예요. 너무 많이 찍었는데도 마음에 안 들어. 결국엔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새 육덕해진 어, 헤라가 됐어요. 육덕. 살이 많이 쪘다는 거죠. 필승 다이어트 해가지고 돌아가려고요, 제 모습으로. 저는 조금만 노력하면 돼요. 뭐 이렇게 살 빼는데 엄청 힘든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제 자신이 노력을 안 해요. <laughs> 어, 되게 나 자신을 믿는 것 같아. 나는 초콜릿을 먹어도 살이 안 찌고 막 그렇게 믿나 봐. 아, 그렇게 막 살았다가 지금 육덕해졌어요. 아무튼 아, 여러분, 제가 이 미니거상 재수술한 다음에 얼마나 됐나 봤더니 벌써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 됐어요. 아니, 근데 시간 왜 이렇게 빨라? 어, 세월이 진짜 너무 빠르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, 육 개월 차에 어떻게 변했나 하실 것 같아서 계속 미루면은 언제 보여드릴지 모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요. 보시면은 이 V라인 보이시나요? 지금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또 하나, 제가 그때 여기 지방 흡입을 했었어요. 여기 이제 여기도 절개해서 당기는 방법, 거상하는 방법이 있는데 미니 거상할 때 원장님이 여기 지방을 조금 빼주셨거든요. 두턱이 좀 생겼었잖아요. 그 지방을 빼주셨는데 우와, 지금 진짜 많이 좋아졌다? 원래 여기 두턱 되게 심했거든. 여기 이렇게 막 이렇게 보였었거든요. 진짜 이게 어, 여기 지방흡입만 살짝 해도 두턱이 엄청 좋아지네요. 지방흡입 강추할게요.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. 아, 실리프팅 정도만 해도 V라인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굳이 수술을 해야 돼? 미니거상을 해야 돼? 라고 말씀하시는데, 실리프팅도 몇 번 해본 저로서 말씀드리자면 유지 기간이 달라요. 실리프팅은 정말 길어야 오, 육 개월이에요. 이거 경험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실을 계속 끼우다 보면은 그런 유튜브도 있었죠. 두부에 계속 칼집을 내잖아요. 그와 같은 현상. 사실 피부 안쪽에 계속 실을 거는 게 뭐 그닥 좋은 건 아니래요. 근데 아, 수술보다는 간편하고 하니까 저도 가끔은 실리프팅 한번 또 할까 뭐 이런 생각 드는데 많이 하면은 좋진 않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두, 두 번 했었나? 실리프팅은 한 오, 육 개월밖에 지속되지 않고요. 아무래도 미니거상은 이 피부 탄력도에 따라 다르지만 저도 피부가 얇아요. 그래서 이제 이 리프팅에 항상 신경을 쓰고 있는데 피부가 얇은 분들은 아무래도 유지 기간이 짧고요. 피부가 좀 두꺼우신 분들은 유지 기간이 깁니다.
그래서 미니거상의 유지 기간을 물으신다면 사람마다 너무 다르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하지만 어, 다른 시술보다는 확실하게 미니거상을 하시는 게 V라인을 만드는데 가장 좋고요. 유지 기간이 가장 깁니다. 고생한 만큼이겠죠. 그리고 탄력을 주는 리프팅, 레이저, 레이저와는 어, 이거는 이제 제 생각이고 뭐 경험도 좀 있지만 레이저랑 수술은 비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